혹시 올해 세웠던 목표 잘 지키고 계신가요? 잠들기 전엔 내일은 진짜 해야지 다짐하지만 다음 날이 되면 또 내일부터 시작할까 하며 미루고 있진 않나요? 성공한 사람, 성실한 사람, 똑똑한 사람으로 살고 싶지만 정작 오늘 할 일은 내일로, 모레로 밀려난 적 아마 한두 번이 아닐 겁니다. 그러다 결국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죠. 난 왜 이렇게 게으를까? 할 일을 미루는 자신을 자책하고 작심삼일을 반복하는 나를 나태하다고 단정합니다. SNS에서 새벽 5시에 운동하는 사람들을 보며 저 사람들은 의지가 강한 거고 난 그냥 게으른 거야, 이렇게 결론 내려버리죠. 그런데 잠깐, 정말 그럴까요? 당신이 계획을 실행하지 못하는 건 정말 의지의 문제일까요? 사실 이건 의지박약이나 게으름의 문제가 아닙니다. 당신의 뇌가 작동하는 방식, 그리고 지금 세운 목표가 정말 당신의 것인지에 대한 문제입니다. 뇌과학적으로 보면 미루는 습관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고 그 이유를 이해하면 해결의 방향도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나면 당신의 작심삼일과 미루는 습관을 완전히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때 비로소 진짜 변화가 시작됩니다. 뇌과학자들이 말하는 미루는 습관의 진짜 원인과 이를 끊어내는 구체적인 방법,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근본적인 질문부터 던져보려고 합니다. 지금 당신이 세운 그 목표는 정말 당신의 것인가요? 많은 사람들이 목표를 세우지만 실패하는 이유는 그게 진정한 내적 동기에서 나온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부모님이 좋아할 것 같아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다고 해서, 남들이 멋있어 보인다고 해서 시작한 목표는 연료가 떨어진 자동차와 같습니다. 목적지는 내비게이션에 선명하게 찍혀 있지만 정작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내적인 추진력이 없으니 제자리에 멈춰 서 있는 거죠. 처음엔 관성으로 굴러가지만 결국 금방 멈춰버립니다. 실제로 남들이 부러워하는 대기업에 취업한 신입사원 중 일부는 입사 후 오히려 공허함을 느낀다고 합니다. 자격증 따고 면접 준비할 때는 합격만 하면 모든 게 끝날 것 같았죠. 부모님의 자랑거리, 대기업이라는 간판이 좋아서 달려왔는데 막상 1, 2년간 책상에 앉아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 어느 날 기분이 공허합니다. 회사가 정해준 목표가 아니라 나를 움직이게 하는 목표는 뭐지? 급식처럼 매일 주어지던 과제들이 사라지자 내가 왜 이 일을 하는지 이유가 흐려져 버린 거예요. 대학 입학이라는 다음 관문이 사라지자 방향을 잃고 방황하게 되는 것처럼요.
이건 비단 취업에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나라 교육 환경에서 자란 많은 젊은이들이 하고 싶은 게 뭔지 모르겠다고 답하는 이유도 여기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늘 누군가 태워다 주는 차의 뒷좌석에만 앉아 있었던 거죠. 부모님이 운전해주고 선생님이 길을 찾아주고 정해진 노선으로만 갔죠. 그런데 어느 날 차에서 내려 혼자가 되니 정작 스스로 버스 한번 타본 적이 없는 거예요. 어떤 버스를 타야 하는지, 요금은 어떻게 내는지, 내가 어디에서 내려야 하는지조차 몰라 길 한복판에 멍하니 서게 되는 겁니다. 계속 직진하라고 방향을 잡아주고 언제 쉬어야 하는지 알려주고 언제 속도를 내야 하는지 지시해주던 사람들이 사라지면 운전대를 쥔 건 결국 자기 자신뿐입니다. 그때 비로소 깨닫죠. 아, 내가 어디로 가고 싶은지 모르겠네. 그래서 목표를 세우기 전에 먼저 물어야 합니다. 이게 정말 나의 야망인가? 아니면 남들이 좋아 보인다고 해서 흉내내는 건가? 그렇다면 진짜 내 목표인지 확인하는 방법은 뭘까요? 간단합니다. 그 목표를 위해 어느 정도의 고통까지 감당할 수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정말 하고 싶은 일이라면 힘들어도 결국 계속하게 되어 있습니다. 감기 때문에 목소리가 완전히 쉬어서 오늘은 절대 말 안 하겠다 다짐하고 출근한 강사가 있었어요. 그런데 학생이 질문을 하거나 누군가 고민을 털어놓는 순간 목에서 쇳소리가 나는데도 어떻게든 설명해 주려고 손짓 발짓까지 섞어가며 신나게 떠들고 있는 겁니다. 주변에서 그만해, 목 다 나가겠어 라고 말릴 때 오히려 본인은 그 순간 깨닫죠. 아, 나는 사람들에게 뭔가를 알려주고 소통하는 데서 에너지를 얻는 사람이구나. 겉에서 보면 정말 고생한다 싶은데 본인은 고통을 크게 느끼지 못합니다. 그게 내적 동기가 살아있는 상태예요. 마라톤을 뛰는 사람들을 떠올려 보면 더 이해가 쉽죠. 심장은 터질 것 같고 다리는 이미 내 다리가 아닌 것 같고 여기서 멈추면 편해질 텐데 라는 유혹이 계속 머릿속을 맴돕니다. 그런데 결승선이 보이고 환호성이 들리는 그 마지막 구간에서 사람은 이상하게 다시 힘을 냅니다. 그 고통을 뚫고 통과했을 때의 감각은 경험해본 사람만 알죠. 그 힘든 구간이 없었다면 완주는 그냥 산책이었을 겁니다. 심지어 다치거나 힘들 수도 있는데도 그걸 크게 의식하지 못한 채 계속하게 되는 거죠. 밖에서 보면 저걸 다 감내하네 싶지만 사실은 감내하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 고통이 뒷전으로 밀리는 겁니다. 사람이 정말 끌리는 일을 할 때는 그런 자동 차단 같은 기능이 생기거든요. 한 골목에서 수십 년 동안 한 가지 음식만 파는 사장님께 물어봤습니다. 힘든데 왜 매일 새벽에 시장에 가세요? 사장님은 그냥 웃으며 이렇게 답하죠. 내일 올 손님이 맛있게 먹는 모습 보는 게 내 하루의 전부라서요. 이분들에게 돈은 그저 내일도 장사를 계속할 수 있게 해주는 기름값일 뿐입니다.
돈이 목적이었다면 벌써 더 편한 길을 택했겠죠. 그런데 자기 음식이 누군가에게 제대로 전해지는 그 순간을 쉽게 내려놓을 수 없는 겁니다. 어떤 목표는 그 자체가 이유가 됩니다. 다만 그 맛을 자주 보다 보면 거기에 중독되는 사람들도 생깁니다. 처음엔 순수하게 좋아서 시작했는데 남들의 칭찬과 인정에 익숙해지면서 그것이 주된 동력이 되어버리는 거죠. 이렇게 되면 위험합니다. 외부 평가에 따라 내 감정이 흔들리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지금 왜 이걸 하고 있는지 계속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내적 동기가 충분한데도 목표 달성에 실패한다면 두 번째 문제를 봐야 합니다. 바로 목표의 크기입니다. 10km도 뛰어본 적 없는 사람이 갑자기 풀코스 마라톤을 목표로 잡으면 어떻게 될까요? 대회에 등록하고 나가서 5km쯤 뛰다가 죽을 것 같아 못 뛰겠어 하고 포기합니다. 그러고는 아, 난 안 되나 봐 하며 자기 자신에게 실망하죠. 이게 반복되면 자존감까지 떨어집니다. 훈련은 원래 단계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2kg 아령으로 시작해 몸이 적응하면 5kg, 10kg으로 늘려가듯이 목표도 쪼개서 접근해야 하죠. 그런데 너무 큰 것만 바라보면 중간에 계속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처음부터 거대한 목표만 세우면 중간 과정에서 성취감을 느낄 기회가 없어요. 작은 성공이 쌓여야 큰 성공으로 가는 길도 보이기 마련이니까요. 창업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을 뒤흔들 혁신적인 아이템이 아니면 시작도 안 하겠다는 사람들은 기획만 하다가 시간을 다 보냅니다. 크고 좋은 아이디어만 노리고 버티다가 결국 아무것도 못하는 거죠. 반대로 우리 동네 사람들이 겪는 이 작은 불편함부터 해결해 볼까 하며 작은 서비스를 만들어 보는 사람들은 현장에서 직접 부딪히며 노하우를 쌓습니다. 불평하기보다 작은 문제를 하나씩 해결해 본 경험이 결국 큰 비즈니스 모델로 이어지는 것이죠. 작은 것도 꾸준히 손해보는 것 같아도 그냥 했던 사람들은 그 행위 자체가 다음으로 갈 수 있는 발판이 됩니다. 반대로 큰 것만 노리고 작은 걸음은 주기 싫어하는 사람들은 결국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죠. 사람들은 완성된 접시 위의 요리만 보지만 그 요리가 나오려면 생선 손질도 해야 하고 흙 묻은 채소를 다듬어야 하고 산더미 같은 설거지도 치워야 합니다. 나는 요리만 하고 싶지 이런 지저분한 뒷일은 싫어라고 하면 진짜 셰프가 되기 어렵습니다. 대가가 된 요리사들이 주방 바닥부터 닦는 이유도 비슷합니다. 맛은 지저분한 과정을 감내한 사람에게서 나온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정말 큰 성과를 낸 사람들을 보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누군가의 도움을 받았거나 온전히 자기 힘으로 했다면 그 과정의 지저분함까지 끝까지 감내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전부 내 것이라고 착각하는 순간 오히려 독이 됩니다. 다른 사람의 조언, 선배가 준 자료, 부모님의 지원 같은 것들을 인정하지 않고 전부 내 능력이라고만 믿으면 오만해지고 성장이 멈춥니다. 문제는 이런 본질적인 질문을 너무 늦게 마주하면 답이 더 어려워진다는 겁니다. 내가 왜 이걸 하고 있지? 라는 질문을 20대 후반이나 30대에 처음 하게 되면 이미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한 뒤라 방향을 바꾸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어릴 때부터 진짜 하고 싶은 것을 찾는 과정, 작은 시도와 실패를 반복하며 세상과 부딪혀보는 경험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세 번째 장애물이 나타납니다. 바로 시도 자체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요즘 학생들 중에는 할 수 있는데 지금 안 하는 거지. 내가 하기만 하면 너네 깜짝 놀랄걸 이라는 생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능성은 유지하고 싶은데 실제로 부딪혀서 못하는 게 드러나면 상처받을까봐 시도 자체를 안 하는 겁니다. 이게 일종의 변명이 되는 거죠. 난 능력 있어. 그냥 안 하는 것뿐이야. 어릴 때 무언가를 시도했다가 부모님이나 선생님에게 심하게 질책당한 경험이 있으면 이런 패턴에 더 쉽게 빠집니다. 처음 해보는 건 당연히 서툴 수밖에 없는데 그걸 가지고 틀렸다고 지적받고 옆 사람과 비교당하면 시도 자체가 싫어지죠. 또 그런 경험하기 싫어. 차라리 안 하는 게 나아. 그러다 보니 시도를 안 하면 사람들이 이상하게 볼까봐 나는 할 수 있는데 지금 안 하고 있는 거야 라는 서사를 만들어 스스로를 속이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유일한 해결책은 현실 세계와 충돌해보는 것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로맨틱 코미디 영화를 섭렵한 사람은 자기가 연애 전문가인 줄 알기 쉽죠. 상상 속 데이트는 늘 완벽한 대화와 로맨틱한 분위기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실제 데이트 자리에서는 거절도 당하고 대화가 끊겨 민망한 침묵도 겪게 됩니다. 사람의 마음이라는 복잡한 현실의 저항에 부딪혀봐야 상상 속의 연인이 아니라 진짜 사람과 소통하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상상 속에서는 모든 게 장미빛이지만 실제로는 저항이 있고 그 저항을 뚫고 나가야 무언가를 이룰 수 있다는 걸 몸으로 알게 됩니다. 물리적 충돌이 없으면 현실 감각은 점점 흐려지죠. 따뜻한 방에 앉아 상상만 하면 장밋빛 미래가 그려지지만 막상 현실로 나가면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그래서 AI가 hallucination에 빠지는 것과 비슷하다고도 말하는 겁니다. 현실 데이터 없이 자기가 만든 데이터로만 학습하면 점점 현실에서 멀어지면서 확신만 커지는 상태가 되니까요. 그래서 발을 땅에 단단히 딛고 자갈밭도 걸어보고 넘어져도 보고 이런 물리적 경험이 필요합니다.
어려운 일을 겪고 어려운 현실에 부딪히는 게 사실 진짜 현실이거든요. 그런 문제들 없이 상상만 하면 계획은 점점 공중에 뜹니다. 계획을 아무리 세워봐도 밖에 나가면 부딪히기 때문에 애초에 실현 불가능한 허무한 계획이 되기 쉬운 거죠. 고통스럽고 힘든 경험들은 비현실적인 꿈을 현실과 섞인 목표로 바꿔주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그래서 작은 목표를 세우고 일단 부딪혀 봐야 합니다. 주변에서는 이 과정을 응원해줘야 하고요. 자꾸 뭐라고 하는 환경이면 시도하고 싶은 마음 자체가 더 꺾이니까요. 가게 문을 열거나 서비스를 처음 출시하면 며칠 동안 주문벨이 단 한 번도 울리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세상이 나를 외면하는 것 같고 당장 접어야 하나 싶어지죠. 하지만 그 시간 동안 홍보를 고민하고 제품을 다듬으며 수백 번 시장의 문을 두드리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안 되나 보다 하고 손을 놓으려는 찰나에 첫 주문이 들어오기도 하죠. 그 첫 매출은 단순히 운이 아니라 문을 열겠다는 간절함이 만든 수많은 노크의 결과입니다. 정말 밖으로 나가고 싶다는 절박함, 진짜 하고 싶다는 갈망의 크기가 클수록 노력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선행돼야 할 건 세상과 부딪히면서도 그래도 계속하고 싶다고 느껴지는 게 무엇인지 찾는 겁니다. 그런 게 없다면 먼저 찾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아직 하고 싶은 걸 못 찾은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하고 싶은 게 없는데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하고 싶은 게 없다기보다 아직 자기와 맞는 걸 발견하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우리 뇌는 뭔가 딱 맞는 게 나타나면 저거 해야겠다라는 반응을 보이게 되어 있으니까요. 다만 그걸 찾는 데는 경험과 시행착오가 필요합니다. 뭔가 하고 싶다는 마음은 사실 궁금증 이후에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궁금한 게 있어야 하고 싶은 게 생기죠. 아무것도 안 궁금하면 하고 싶은 것도 없습니다. 뇌과학적으로 말하면 동기부여를 좌우하는 회로와 도파민 분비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도파민이 나오게 하는 방법, 즉 궁금증을 일으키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결핍에서 오는 궁금증입니다. 내가 모른다는 걸 알았고 내게 이게 없다는 걸 알아차린 순간 어디에 있지? 어떻게 내 걸로 만들지? 하는 마음이 생기죠. 저 사람은 아는데 나는 모르네. 어떻게 배우지? 같은 방식으로요. 이게 동기를 만드는 첫 번째 출발점입니다. 두 번째는 더 강력합니다. 바로 도미노처럼 이어지는 궁금증이죠. 한 가지를 알게 되면 또 다른 궁금증이 생기고 그게 연쇄적으로 이어지면서 동기가 살아납니다. 이걸 알면 더 많은 게 궁금해지고 따라가다 보면 어느 순간 아, 나 이거 하고 싶었네 하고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연쇄적인 궁금증 상태까지 가야 합니다. 문제는 아무 경험도 안 하고 가능성만 있는 상태가 좋아서 바깥 세상이 무서워 안 나가면 이런 궁금증이 생길 리가 없다는 겁니다.
내가 뭘 하고 싶은지, 정말 이게 내 건지 알 수 없는 상태가 되죠. 학습이 중단되는 사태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어떤 영화를 봐도 뻔한 심판에 결말 다 보이네 라며 냉소하는 게 똑똑함이라고 믿는 사람도 있습니다. 비평은 할 수 있지만 감동은 못 느끼죠. 반면 작은 연출이나 배우의 미세한 표정 변화에도 왜 저런 선택을 할까 하며 깊게 몰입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전자는 영화를 소비하지만 후자는 영화를 통해 삶을 확장합니다. 항상 오픈 마인드로 세상에는 새로운 게 많다고 보고 조금만 달라도 새롭다고 여기며 학습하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익숙한 생활 자체도 새롭게 볼 필요가 있어요. 사람들이 여행을 가는 이유도 결국 지겨운 일상을 다시 새롭게 보기 위해서일 때가 많으니까요. 새로운 걸 보고 오면 뇌는 그 상태를 잠시 유지합니다. 다시 돌아와도 자주 가던 길인데 여기 원래 이런 게 있었나 하고 새롭게 보이죠. 그래서 뇌가 세상을 새롭다고 느끼게 만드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일상에 갇히면 모든 게 당연해 보이고 지루해지니까요. 그런 상태에서는 동기도 목표도 잘 생기지 않습니다. 2026년이 된 얼마 되지 않은 지금이 좋은 타이밍입니다. 새해라는 시간 경계를 넘었으니까 뭔가 새롭게 시작하기 딱 좋죠. 우리나라는 취미조차 급을 나누고 자격증이 있어야 인정받는 문화가 있습니다. 독서를 해도 연간 100권 읽기 같은 숙제가 되고 악기를 배워도 남들에게 들려줄 멋진 한 곡을 완성하는 데만 매몰되죠. 즐거움마저 성과와 등수로 바꿔버리는 겁니다. 그런 압박에서 잠시 벗어나 보세요. 당장 득이 되지 않아도 마음을 울리는 문장 하나에 머물고 서툴러도 내가 내는 소리 그 자체에 집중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기획자나 창작자들이 끝없이 새로운 시도를 하는 건 1등이 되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만의 색을 표현하기 위해서니까요. 동네 카페도 가보고 작은 서점도 가보고 연주회도 다녀오면서 세상에 있는 다양한 문물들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내 삶을 나만의 탐험 지도로 그려보는 겁니다. 남이 찍어준 목적지로 가는 내비게이션 대신 미지의 영역을 내 방식대로 탐험하며 지도를 완성해가는 탐험가처럼요. 가는 곳마다 발견이 있으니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그렇게 하면 생활이 단조롭지 않고 계속해서 자기 가능성이 발견되며 좋은 흐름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천 방법을 구체적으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목표를 작게 세우고 일단 부딪히는 게 핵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환경과 맥락이에요. 같은 공간에서 온라인 강의도 듣고 게임도 하려고 하면 잘 안 됩니다.
뇌는 특정 장소와 특정 행동을 강하게 연결해 기억하거든요. 내 방 컴퓨터 책상에서 게임하는 루틴이 만들어지면 거기 앉기만 해도 게임이 하고 싶어집니다. 강의에 집중하기가 어려워지죠. 습관은 한번 생기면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습관을 없애려 하기보다 다른 공간에서 다른 루틴을 만들어야 합니다. 강의를 듣고 싶다면 강의 듣는 카페를 정해 거기서는 공부만 하는 식으로요. 집안의 특정 1인용 의자를 독서 전용 구역으로 정하고 거기서는 절대 잠을 자거나 밥을 먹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그 의자에 엉덩이를 붙이는 순간 뇌가 이제 글을 읽을 시간구나라고 판단하게 유도하는 거죠. 장소와 행동을 1대1로 매칭하는 것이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집이나 사무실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부하는 책상, 행정 사무용 책상, 자기 개발용 책상을 분리해 보세요. 한 곳에서 여러 가지를 하려고 하면 뇌가 헷갈립니다. 일하다가 쉬다가 반복하면 집중도 떨어지고 효율도 떨어지죠. 공간을 분리하면 여기에 앉으면 이거 하는 곳이라는 신호가 선명해집니다. 잘못된 루틴은 한번 뚫리면 고치기 어렵습니다. 공부해야 하는 자리에서 게임하는 루틴이 생기면 뇌는 계속 그쪽으로 끌려가거든요. 그래서 애초에 그런 루틴이 생기지 않게 공간을 분리하거나 이미 생겼다면 아예 장소를 옮겨야 합니다. 집에서는 게임만 하고 공부는 카페나 도서관에서 하는 식으로요. 그리고 무엇보다 무조건 움직여야 합니다. 머릿속으로만 계획을 세우면 언제든 미뤄집니다. 몸을 움직여서 그 환경으로 가야 해요. 기타를 배우고 싶다면 유튜브만 보는 게 아니라 학원에 등록하고 정해진 시간에 그 장소에 가는 겁니다. 그 공간에 들어서는 순간 자동으로 모드가 켜지도록 만드는 거죠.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건지 확인하고 목표를 작게 쪼개고 물리적으로 부딪혀보고 열린 마음으로 새로움을 유지하며 환경을 설계하는 것. 이 5가지만 제대로 해도 미루는 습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하나 더 보태자면 애매함과 지루함을 견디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모든 게 명확하고 재밌을 수는 없으니까요. 막히고 답답하고 지루한 순간은 반드시 옵니다. 그때 포기하지 않고 견디는 힘이 필요합니다. 첫 매출을 기다리는 창업자처럼 수백 번 문을 두드리면서도 계속 노크하는 끈기 말이죠. 그게 있으면 결국 뚫립니다. 스스로를 관찰하고 실험하고 기록하는 습관도 도움이 됩니다. 내가 언제 집중이 잘 되는지, 어떤 환경에서 효율이 높은지, 어떤 시간대가 나에게 맞는지 알아가는 과정이니까요.
올해는 정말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작은 것 하나라도 시작해보세요. 거창한 계획 대신 오늘 딱 10분만 투자할 수 있는 걸 찾아해보는 겁니다. 내일도 10분, 모레도 10분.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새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이 쌓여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완벽하려고 애쓰기보다 일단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미루는 습관을 끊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지금 당장 뭐라도 하는 거니까요.